안녕하세요. 여행나라입니다. 본격적인 여행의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주말을 기다려 떠나는 멋진 가을 여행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군요. 사계절 언제 가도 좋은 여행지이지만 지금 가을이 가장 아름다운 곳. 보다 더 감동적인 풍경을 만날 수 있고 자연 그대로가 살아 숨쉬는 곳. 여기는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여행지는 순천만습지입니다. 전남 순천시 순천만길 513-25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3,000원 정도의 주차료가 있고 성인 10,000원의 입장료가 있는데요. 순천만국가정원 관람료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함께 둘러볼 수 있으니 이중지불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입구에는 거대한 시위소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귀엽고 재미있는 미니어처 모형들도 보입니다. 짱뚱어와 개 모양의 조형물이 있는 포토존에서 인증샷 하나 남기시고요. 본격적인 갈대 군락지를 가기 전에 갈대와 억새가 어우러진 작은 연못인데요. 자연 생태의 보물창고인 이곳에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시면 좋은 자연학습의 장이 될 거예요. 나루터에서는 갯벌 물길을 따라 유람선을 타고 습지 생태 체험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 정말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이 펼쳐져 있네요. 너무 평화롭고 마음마저 넉넉해지는 기분이 저만 드는 것은 아니겠죠? 살아 숨쉬는 자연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광활한 갈대밭과 갯벌이 펼쳐진 거대한 자연 앞에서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청양하고 시원함을 만나게 됩니다. 국내 최대의 철새 군락지이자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최고의 연안 습지인데요. 짱뚱어와 바닷개 그리고 흑 두루미 등 계절별 철새들이 서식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도 등록되었죠. 산들바람에 부딪히는 갈대의 속삭임 그리고 바람에 몸을 맡긴 채 이리저리 흔들리며 춤추는 갈대의 향연을 지켜보고 있노라면 잠시나마 세상의 온갖 시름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순천만 습지를 방문하신다면 제대로 된 힐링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나무는 없지만 다행히 군데군데 쉼터 역할을 하는 그늘막이 있어서 벤치에 앉아 휴식도 하고 갈대 감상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나룻배 모양의 쉼터도 있습니다. 또한 포토스팟이기도 하지요. 끝없이 펼쳐진 갈대 군락지를 가로지른 탐방로에서는 어떻게 찍어도 멋진 인생 사진이 됩니다. 한국 최고의 생태습지인 순천만 습지에 와보시면 한국 관광 백선에 빠지지 않고 선정되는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죠.
순천만습지 드넓은 갈대군락지에서는 나무를 보기 힘들지만 용산전망대 방향으로 그 흔한 나무도 여기서는 너무 반갑네요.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갈대에 푹 빠져서 걷다 보면 어느새 순천만 갈대 생태탐방로 종점에 도착합니다. 이쪽으로는 순천만 습지와 갯벌 전체를 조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순천 최고의 풍경을 자랑하는 용산전망대에 가는 길입니다. 특히 일몰 시간에 맞춰서 오른다면 멋진 저녁 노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잘 정돈된 탐방로여서 가는 길도 너무 즐거운 산책이 될 거예요. 대략 1.3km를 가면 되는데요. 전망대를 오르는 길이니 중반부부터는 약간의 계속된 오르막을 올라야 합니다. 순천만습지 갈대군락지를 둘러보고 용산 전망대까지 다녀오시려면 약 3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와, 멋있다.
역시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와, 완전 빨개.
순천만 최고의 viewpoint인데요. 정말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에 경이롭기까지 한 이 풍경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선조들의 아름다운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바로 순천 낙안읍성입니다. 전남 순천시 낙안면 평촌리 6-4 검색어로는 낙안읍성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저희는 동문 쪽에 주차하고 입장을 했는데요. 주차는 무료이며 성인 기준 4,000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동문 입구의 낙풍루의 자태도 고풍스럽군요. 낙안읍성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읍성입니다. 우리 옛 전통이 잘 보존된 마을인데요. 낙안읍성은 아시는 대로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성벽을 쌓아 축조되었습니다. 100세대 정도가 생활하며 직접 거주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살아있는 민속 박물관인 거죠. 전형적인 옛날 감성 물씬 나는 돌담길 사이를 걷는 느낌도 너무 좋아요. 가야금 병창 명인에게 판소리 중 한 대목을 배워보는 체험장도 있었습니다. 가야금 반주를 얹어 부른다 하여 가야금 병창이라고 하는데요. 잊지 못할 추억이 되는 우리의 소리 한 곡조 배워보시면 어떨까요? 골목 여기저기에는 민박집도 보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에 우리 전통 민속 그네를 배워보려는 외국 여행객의 모습도 참 인상적입니다. 오늘날의 시청이나 군청쯤 되는 동원입니다. 그 엄혹한 곤장형도 여행객들에게는 재밌는 놀이가 되죠.
죄인의 형벌을 다스리던 사또의 당시 모습을 재현하고 있는데요. 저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도먼 밖에는 알록달록한 너무 예쁜 단풍 풍경이 펼쳐져 있어 사진 포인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젊은 연인들이 많이 방문했더라고요. 흔히 보기 힘든 목화밭도 볼 수 있었습니다. 몸체의 둘레가 집채만한 거대한 은행나무는 아직 물들지 않았는데 며칠 후면 엄청난 화려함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성곽으로 올라볼까요? 여기가 낙안읍성을 와서 빠뜨리면 절대 안 되는 최고의 스팟입니다. 낙안읍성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죠. 수백 년 전으로 떠나보는 시간여행의 참맛을 이곳 전망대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적인 소박한 매력이 가득한 초가집 풍경이 정말 대단하군요. 전통적인 촌락 형태가 온전하게 유지되는 낙안읍성도 너무 매력적인 여행지랍니다. 순천여행에서 송광사를 뺀다면 안 되겠죠. 순천의 송광사를 소개합니다. 전라남도 순천시 송광면 송광사 안길 100으로 오시면 됩니다. 가을 단풍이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는 송광사의 입구도 참 아름답습니다. 예쁜 단풍나무는 모두가 반기는 포토존입니다. 대웅전까지는 약 10여 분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측으로 흐르는 개울 물소리와 풍경을 즐기며 오르는 길은 발걸음이 가벼울 수밖에 없죠. 쭉쭉 뻗은 침엽수 군락지와 울긋불긋한 단풍나무들이 어우러져 멋진 곳입니다. 하늘을 찌를 듯한 침엽수림 사이를 걸어보면 그저 즐겁기만 합니다. 단풍나무 앞에도 사진 삼매경에 빠진 여행객들이 서로 돌아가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개울가 쪽으로도 단풍이 조금씩 붉은 빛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사찰 주변에도 가을색이 완연하군요. 가을에 더욱 아름다운 사찰로 유명해서 많은 여행객들이 방문하셨는데요. 송광사에서 가장 인상적이고 예뻤던 이곳 개울 사이에 놓인 돌 징검다리입니다. 뭔가 이국적인 느낌도 물씬 나는 인상적인 포인트여서 방문하신다면 돌다리에서 꼭 한 장의 사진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대웅보전 입구의 오른쪽으로 난 선암사로 통하는 등산로 입구인데요. 조금만 걸어가면 초록초록한 대나무와 울긋불긋한 단풍이 물들어 있어 사진 포인트로는 그만이죠.
여기는 송광사 대웅보전입니다. 남쪽에 위치한 사찰이어서 바나나나무 같은 열대식물들도 여기저기 보입니다. 각자의 바람을 적은 미니 소망등도 가득 달려 있습니다. 여행객들과 신도들로 앞마당을 가득 채운 모습인데요. 정말 대단하군요. 다음은 순천만 국가정원인데요. 순천만 습지에서 입장권을 발급하셨다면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순천여행에서 국가정원 박람회 관람은 당연한 일정입니다. 관람 코스와 세계정원의 자세한 정보는 홈채널의 순천만 국가정원 편을 참고하시고요. 늦가을 아름다운 순천에서 멋진 가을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여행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